연중 제이십일 주간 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선교사목국장 이영훈 알렉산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박하와 시라와 소회향은 십일조를 내면서 의로움과 자비와 신의처럼 율법에서 더 중요한 것들은 무시하기 때문이다. 그러한 십일조도 무시해서는 안 되지만 바로 이러한 것들을 실행해야만 했다. 눈먼 인도자들아, 너희는 작은 벌레들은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냥 삼키는 자들이다. 불행하여라, 너희 위선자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아. 너희가 잔과 접시의 겉은 깨끗이 하지만 그 안에 탐욕과 방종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눈먼 바리사이야, 먼저 잔속을 깨끗이 하여라. 그러면 겉도 깨끗해질 것이다. 세상에 많은 종교가 있고 차이점도 있지만 그럼에도 참된 종교라면 대부분 갈등과 다툼을 말하지 않습니다. 평화를 이야기합니다. 미움을 말하기보다는 사랑과 용서를 이야기합니다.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들에 대한 차별과 혐오가 아니라 그들과의 동행과 연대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이러한 가치를 실천하지 않고 특정 집단과 결탁하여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종교 집단을 우리는 사이비라는 이름을 덧붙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믿는 우리에게 이것은 다른 형태의 무신론이기도 합니다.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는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싫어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유는 매우 분명했습니다. 주일이 되면 하느님을 사랑해야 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용서해야 한다는 설교를 들으면서도, 그리고 예수님의 성체를 모시면서도 그들 그리스도인들은 정작 식민지 사람들에게는 총과 칼로 억압하고 착취하는 이중적이고 반복음적인 형태를 일삼았기 때문입니다.
분명 하느님께서는 원수조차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정복자들의 사랑과 복음적 실천은 영국인들에게만 향했고 식민지의 인도인들에게는 비인간적인 폭력과 복종만을 강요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교라는 조직은 식민 지배를 위한 신학적 근거였고 정복자로서의 모든 폭력에 대한 윤리적 면죄부였습니다. 간디에게 그리스도인은 무신론자였습니다. 밤하늘의 별은 이제 도시를 밝히는 빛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도시의 밤을 밝히는 것은 십자가입니다. 수많은 십자가가 도시의 어둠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은 힘이 없습니다. 자신의 모양새만 밝힐 뿐 칠흑 같은 인간 마음의 어둠에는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은 다른 곳에서 찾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바로 우리 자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 때문입니다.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할 그리스도인이 그 짠맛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정의를 위해서 살아야 할 우리가 오히려 불의에 동참하기 때문입니다. 자비와 사랑을 실천해야 할 우리가 오히려 갈등과 분열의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스승 혹은 아버지라고 불리기 좋아하고 윗자리를 선호하기 때문입니다. 착한 사마리아인과는 달리 가난하고 고통받는 사람에게 무관심하고 그들 앞에서 눈을 감기 때문입니다. 불행하여라. 부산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엄중한 이 한마디가 어떻게 들리십니까? 저는 이 말씀이 저 자신에게 하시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하느님을 믿고 사랑한다고 하지만 정작 제 안에 영적 기쁨과 평화가 없으니 불행합니다. 또한 우리 이웃과 나눠야 할 열매가 없으니 저는 불행합니다. 토마스 머튼은 우리에게 이런 말을 전합니다. 거룩한 사람은 자신 안에 계시는 하느님의 현존과 행동에 의해 성화된 사람입니다. 그는 자신 안에서 또한 자신을 통해 그 성스러움을 드러내는 거룩한 교회의 삶, 믿음, 자의에 깊이 잠기는 삶을 살기 때문에 거룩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거룩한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은 하느님의 사랑을 그대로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은 이러한 실천을 통해 밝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무신론자, 사이비가 아니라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줄 것입니다.